내가 확인하고 탯줄 다리겠습니다. 김건호님, 김소윤님, 네.
네. 네.
자, 김소윤, 김건호님, 시월 칠일이고요.
네.
열 시 삼십사 분.
네.
아들 삼 점 팔 킬로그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봐봐, 보자. 여기 일 센티미터 위에 잘라주세요. 예, 거기 좋아. 일 센티미터. 빡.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잘하셨네.
너무 웃기다. 너무 귀엽다.
생각보다 작지 않, 사진보다 작지 않아?
어, 작네. 사진이 크게 나오네.
아무리 봐도 닮은 건지 모르겠구나.
아, 코가, 그래서 코가 되게 어, 어, 높네.
나를 높아요?
코가 높네. 어, 조심하세요. 박치.
눈을 좀 뜨고 이래야 돼, 되는데.
코가 넓네. 응.
뭐야. 요즘 애기들 머리가 다 새까맣구나.
그러네요. 머리숱이.
그전에는 머리에 이렇게 새까만 애들이 어쩌다 있었는데.
배가 고픈가? 입맛 따시는 거 봐. 아.
당신은 사진 안 찍어?
안 돼? 우는겨?
찍은 거 보여준 거 있는데 뭐 찍어. 어.
그래도 그래도 내가 찍은 거하고 똑같아?
이렇게 옆에서 위에서 보면은 약간 형 얼굴이 느껴져.
뭐 이렇게 입맛을 다시냐?
정면은 보면 우리 아빠고.
에? 그래?
아빠 일로 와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아빠, 너무 웃기지 않아?
아이고, 아이고.
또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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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민아 눈 떠봐. 또민아, 눈 떠봐. 음, 여기 봐. 음, 또민아, 또민아. 우리 맘마 좀만 더 먹을까? 오늘 또민이 세상에 태어났다고 사람들한테 알리는 날인데 맘마 많이 먹어야지. 먹어요? 응? 먹어? 아니야? 왜 그냥 박스 또? 맘마가 잘 안 나와서 짜증났어? 왜 이렇게 인상을 빡 썼을까 우리 또민이. 이렇게 잘생겼는데. 웃어요. 다시 한번 먹어보자. 말똥말똥하네? 뭐야? 응? 응. 밥도 안 먹어요? 밥 더 먹어야지. 여기 보세요.
음, 무슨 생각해요, 우리 아기? 우리 아기 무슨 생각해요? 네? 분유는 이렇게 묻어가지고는 으, 뒤로 힘쓴다. 우리 또민이 목 길어진다. 음, 또민아, 밥 먹다 왜 뺐어? 응? 어디 봐? 한번 다시 먹어볼까? 너 안 자는 것 같은데? 슝슝. 또민아,
그렇네, 무침. 음. 음, 그거 좀 놀기가 좀 힘들 수도 있겠다.
또민아, 밥 먹어야지.
잠깐만요, 죄송해요.
왜 또 자? 눈 떠보세요.
음, 음,
눈 떠보세요. 여기 뭐, 뭐 많이 났네. 눈 떠보세요.
이렇게 하면 웃어.
아이고.
응,
푹 폭발 세게 박았어.
여기, 이, 이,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애기 등받이가 있어야지. 애기가 그, 좀 안.
아유, 귀여워.
안 보냐, 안 보는 게 진짜.
그러니까 안 보는 게 신기한 거야. 지금 나가 좀 궁금해서 볼 것 같아.
도현이 동영상이에요.
응, 그리고
도현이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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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도현이 까꿍.
저축 많이 하겠다. 이 통장 만들었다며.
그럼요.
나라 이거 얼마 나갔대잖아.
도현이는 지금
본인 얼굴이 마음에 들어요?
애들도. 그리고 애들이 이거 소리 나는 거 이걸 좋아해.
언니, 우리 얼굴은 가릴게. <laughs>
그래서
본인 얼굴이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뭐 승희 아줌마가 제 돈 주라고 보냈다며.
어, 그거는 저기, 나 돈 없어.
그래서 도현아 팔 이렇게 해서 으쌰으쌰으쌰으쌰으쌰으쌰.
내장전에.
아, 잘했어,
아이고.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어났어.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는 거예요. 새해 복 많이. 어, 도현이 방 똥 쌌어. 똥 냄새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도현아, 도현아, 도현아.
야, 옷 힘주게 이렇게 똥 싸지.
어, 도현아 앞까지 가봐요.
아이고,
가봐. 옳지. 밀어서 가봐.
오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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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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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얘, 자, 얘 자기 발 힘으로 가는 거야, 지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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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저 아유 감싸 손.
어, 야, 이제 됐어. 난, 난 이렇게, 이거 뭐, 이걸 못 보겠더라니까.
응, 아니야 나도 지가
그냥
다칠까봐.
힘들면은 그래서
도현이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양, 용돈 받으세요.
야, 빨리, 빨리 저기, 그거 갈아줘.
안아줘 이렇게 그냥.
응.
으쌰으쌰으쌰으쌰.
아이 좋아라.
앉아, 앉아서 세뱃돈 받으세요.
그렇고 앉을 수도 있어. 아이고, 저기요.
이제 사진 찍어.
아이고, 돈 못, 돈 만지지 말고 그래.
아니 요렇게 요렇게 얘가 물만.
이제 사진 찍어.
그래요, 빨리 빨리 커서 학교 가서 봅시다.
예.
걸어, 거, 걸어 다니면은 할아버지가 도현이 엄청 <laughs> 뭐 맛있는 것도 많이 사줄 것 같아,
할머니도 덕담 한번 해주세요.
그럼.
도현아. 그지? <laughs> 웃는다. 얘 왜 이렇게 웃어? <laughs> 도현아, 응, 할아버지가 너 걸어만 다니면은 그냥 초콜릿 뭐
이 사다리 이거 다 사주지 먹는 거. 예.
안 돼.
오키 안 되지.
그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 할아버지랑 맨날 피자 먹고 다닐 것 같아.
웃어, 웃어, 웃어.
맥도날드, 맥도날드 먹어.
얘 이렇게 웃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도현이 웃는다.
기념사, 할머니, 할아버지랑 기념사진 찍자. 엄마, 아빠. 돈 보니까 너무 좋았어.
감사합니다.
입에서 막 뭐가 나왔어? 아이고.
<laughs> 덕수 한번 해주세요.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할아버지.
잠깐만요. 아유, 귀여워. 다시.
누구 손이 막직한가. 웃음된다, 웃음대.
긴장하지 마로. 그냥 그럼.
못 보던 감촉이라고 느꼈나 봐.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는 손이 느낌이 다르잖아.
이거 안 해봐. 이, 이, 이건 안 해봐. 안 줬지? 니 엄마 아빠가 이런 거 안 해줬지? 응?
다 해줘요, 맨날. 그래.
응?
응, 난 다 해줘요, 뭐.
이거, 이거 시원하지, 이거, 이거. 응? 아, 근육 푼다, 근육 풀어. 아,
<laughs> 웃음된다, 웃음. 도현아, 너하고 좀 닮았어, 할아버지하고. 뭔가.
이모 봐요?
핸드폰 들이대면 핸드폰 봐.
유튜브에 보면 세 살짜리 애들도 텔레비에 나오는 애들이 저기 유튜브에 나오는 친구들이
이거 봐. 아, 이게 최고인 거야. 이게, 이게 다 이게 안 맞으면
어.
촬영하고
이게, 이게, 이게 소화되, 소화되고 건강에 좋은 거야. 이게. 음. 이게 건강에 무지하게 좋은 거야, 이게. 잘하는데.
할아버지한테 봐봐, 가봐.
할아버지가 들고 있으세요. 도현이 할아버지가 드세요.
너, 봐라, 저기, 쳐다보는 거 봐라.
아이고, 쳐다보는 거예요.
까꿍,
<laughs>
까꿍. 동안 나오는데?
일 년.
음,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백만 원?
어, 그 다음에는 오십만 원.
와.
웃어봐. <laughs> 궁금하지? 아이고.
도현아, 좋아요?
아유, 좋아요.
여기 어디예요? 맨날 집에만 있다. 여기 나무도 있고, 공주님도 있고.
그래. 이게 좀 새로웠나 봐.
어, 이거? 어, 이거?
지금 저 사람 이거 여기서 지금 이런 것도 몇 가지 찍었어.
아이고야.
죄송해요, 사장님. 아, 예뻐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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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손등에 먼지가 좀 있나 봐요.
도현아, 도현이 백일. 오늘 백일의 주인공은 도현이. 아유, 축하해요. 축하해요.